안녕하세요. 미니하늘 미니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아주 아주 보물창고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저한테 보물창고고요. 책꽂이 밑에 칸 하나예요. 아무도 열지 못하는 칸. 열어볼게요. 원, 투, 쓰리. 짜자잔! 이게 제 보물창고예요. 다른 분들한테는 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제가 오늘 남대문에 갔다 왔거든요. 포핀쿠킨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친구가 돈을 달라고 해서 사다 준 것도 있고요. 일단은 다 제 거예요. 여기 있는 건 다 제 거고요. 네루네루네 소다 맛인데요. 이거 여기 사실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건 했고요. 이미 영상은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거랑 이거 이렇게 네루네루네는 두 개예요. 그리고 그냥 좀 있어 보이려고 여기 넣어놨고요. 네루네루네 포도맛 두 개 플러스 여기 하나 더. 이거 안 했어요. 네루네루네 소다맛밖에 안 했어요. 아직. 오늘 사가지고. 이렇게 네루네루네 시리즈고요. 사과 맛은 없어서 못 샀어요. 이렇게 세 가지 네루네루네 맛 지금 한 다섯 개 샀고요. 이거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소개해드릴게요. 네, 먼저 이거는 신상품이에요. 원래 오에카키 하는 게 있잖아요. 오에카키 구미랜드 검정 색깔 캔디 만드는 거 그거 살려 했는데요. 그냥 별로라서 안 샀고요. 젤리 만들기. 이거 다 카레이시 거도 있고 카레이시 게 대부분이에요. 구미, 동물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고요. 동물 구미 같은 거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해양 그런 거, 바다에 사는 곤충 구미. 이거는 신상품 아와, 아와이아 젤리인가 아와와 젤리인가 그럴 거예요. 이거 샀고요. 그리고 딸기네리. 원래 한 가게에서 딸기네리만 샀어요. 근데 딸기네리밖에 없더라고요. 초코네리 없고 딸기네리만 샀는데요. 일단 딸기네리 있는데 다른 가게에 이게 있어서 초코네리도 같이 샀습니다. 네, 그리고 네루네루네 빼고 소개할게요. 이거 구루구루 아모찌. 파치파치 워터젤리는 안 샀어요. 그냥 구루구루 아모찌. 약간 모찌 이런 게 떡 같은 느낌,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한데요. 이거는 모카 쉐이크 버블 드링크예요. 새콤달콤 버블 드링크 포도맛이라고 하는데 되게 맛있을 것도 같고요. 이건 아이스바예요. 아이스바인데 이건 가루인가 시럽이 약간 시원한 그런 거라고 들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더 사려고 했으나 열 개나 샀기 때문에 안 샀고요. 밖에 전화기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포핀쿠킨 소개 후기였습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 덤이에요. 원래 다섯 개를 주셨거든요. 크리스피 초콜릿바. 진짜 세 개를 먹어가지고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두 개. 되게 맛있어요. 네, 이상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